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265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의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하였다. 장군께서는 미디안과 싸우러 나가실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그들이 기드온에게 거세게 항의하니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 내가 한 일이 당신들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에브라임이 떨어진 포도를 주운 것이 아비에셀이 추수한 것보다 더 낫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미디안의 우두머리 오렙과 스엡을 당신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당신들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기드온이 이 말을 하니 그들의 노여움이 풀렸다. 자, 7장 후반절에서 우리는 후반부에서는요, 우리가 기드온이 보낸 전령들의 말을 듣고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 전쟁에 합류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었죠. 자, 그 에브라임은요, 이제 미디안의 지도자들인 오렙과 스엡을 죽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에게 와서 이 전쟁에 왜 어떻게 우리를 안 부를 수 있느냐, 이런 것에 이제 불만을 토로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분명히 이 전쟁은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지파가 제기하는 문제의 근본 원인은 지금 이 전쟁의 공로자가 누구냐 하는 것이죠. 에브라임은요, 이 승리에 자기들의 이름이 빠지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겁니다. 이런 영광된 승리에 우리 이름도 좀 넣자 이거죠. 자, 그런데 기드온의 말이 참 재밌습니다. 우리가 한 일에 비하면은, 우리 에브라임 지파께서 하신 일이 더 위대하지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공로가 전혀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기드온이 지금 에브라임 지파가 미디안의 두 우두머리를 잡아온 것이 자신이 한 것보다 더 낫다라고 얘기합니다. 미디안의 본진을 지금 무너뜨리고 그들이 도망치게 한 그 공로는 주님이시거든요. 주님이 싸우셨는데 주님의 공로가 에브라임의 또 기드온의 공로로 전락해버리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기드온이 물론 하나님을 언급하기는 합니다. 근데요, 기드온이 300명의 병사와 함께 미디안 연합군의 자멸, 스스로 서로 죽이는 것을 목격하고 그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그 어떤 증언도 지금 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기드온이요, 그저 에브라임이 듣기 좋은 말로 그들의 마음을 좀 풀어주려고 노력했을 뿐인 거죠. 하나님께서 하신 것에 대해서 증거하지 못하고 그런 모습이 기드온의 지금 행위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추격전을 벌이기 시작하면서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에서 이제는 기드온과 그 300명의 병사들 그리고 그 전쟁의 공로를 차지하려는 사람들의 전쟁으로 점점 변질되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4절부터의 말씀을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한번 좀 보면요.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 한번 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자, 두렵고 외로울 때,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모든 어려움에서 이제 벗어나고 모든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했지만 그 승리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주님인 것을 우리는 증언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하는 공부도, 여러분들이 일자리에서 일하는 것도, 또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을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일궈내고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또 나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의 비위를 맞추면서 그 사람의 공로만 높여가고 있는, 감사하고 있기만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받은 우리의 은혜를 상쇄시키고 그것을 오히려 변질시키는 그런 문제가 나타나는 것이죠. 자, 우리의 모든 삶은요, 주님께서 생명을 주고 사오신 그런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소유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지 않으셨다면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현재 있는 이 삶의 자리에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적 전쟁과 그 승리가 주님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4절부터의 내용을 보면요. 기드온이 그가 거느리는 군사 300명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지친 몸이지만 계속 적들을 추격하였다. 기드온은 숙곳에 이르렀을 때에 그곳 사람들에게 사정하였다. 나를 따르는 군인들이 지쳤으니 그들에게 빵덩어리를 좀 주십시오. 나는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숙곳 지도자들은 우리를 보고 당신의 군대에게 빵을 주라니 세바와 살문나가 당신의 손아귀에 들기라도 하였다는 말이요? 하고 비아냥거렸다. 그러자 기드온이 대답하였다. 좋소. 주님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나의 손에 넘겨주신 뒤에 내가 들과 씨와 찔레로 당신들의 살을 찌르고야 말겠소. 거기에서 기드온이 브누엘로 올라가 그곳 사람들에게도 같은 사정을 해보았지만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았다. 그래서 그는 브누엘 사람들에게도 내가 안전하게 성한 몸으로 돌아오는 날 이 망대를 헐어버리고 말겠소 하고 말하였다. 자, 4절에서는요. 지금 이 기드온과 그 300명의 병사들이 세바와 살문나를 쫓고 있는 것으로 지금 나옵니다. 그런데 앞에서 언급됐던 아유, 이 전쟁에 왜 우리를 안 불렀습니까? 했던 에브라임 지파 없어요. 그냥 자기들의 이름을 어느 정도 올렸다 생각하고 만족하고 돌아간 겁니다. 이 전쟁을 끝까지 돕지 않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왜 그러면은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들은 세바와 살문나를 쫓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이들은 전쟁에서 패배했어요. 도망치고 있어요. 왜 쫓고 있는지 사실 목적이 불분명합니다. 게다가요, 300명의 군사는 지쳤어요. 배가 고픕니다. 지금 그래서 도움을 요청하는데 지금 거절하는 거죠.
사실 이 시대를 생각해보면요, 당시 오랜 시간 동안 미디안의 착취로 인해서 먹을 것이 턱없이 부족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기드온 역시 어땠습니까? 미디안의 눈을 피해서 지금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던 기드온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느닷없이 300명이 먹을 음식을 내놔라? 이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겁니다. 게다가 거절한 그 두 마을을 향해서 세바와 살문나를 잡고 반드시 보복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들이 이제 기드온을 비아냥거렸다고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세우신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고 해서 그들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협박하고 있다는 거죠. 보복하겠다고 협박하는 것입니다. 지금 기드온의 추격전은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전쟁이 아니에요. 어찌 보면 자신의 고집, 자존심, 이것이 더 앞선 자신의 전쟁으로 지금 변해버린 거죠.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지금 묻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요, 나아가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런 찬양도 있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가고 서는 것, 나아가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어리석고 연약해서요, 잘 분별하지 못하고요, 우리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내가 좋은 대로 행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두려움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도 내 감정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고, 자신만의 열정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위해 한답시고 자기의 열정을 지금 불태우고 있는 것도 역시 자신의 감정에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럴 때 나타나는 문제가 함께하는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자기가 드러나는 이런 문제가 나타나는 것이죠. 자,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적 전쟁의 승리 역시 주님의 승리인 것이 우리의 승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 승리의 축제에 초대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때 주님의 초대에 응답하시겠습니까? 이 말씀도 나눴었죠. 자, 그 축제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주님인 거거든요. 근데 이 안개처럼 스며드는 죄에 취해서 어느새 주님께서 주인공인 그 구원의 축제, 승리의 축제의 자리에서 이 취객이 난동을 부리듯이 자기의 공로를 나타내고 죄에 취해서 이런 난동을 부리는 존재로 우리가 전락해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변질입니다. 변화라는 것은 좋은 방향, 나쁜 방향 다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변질은요, 우리가 안 좋게 변해가는 것, 썩어가는 것, 이것이 변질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안에서 변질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소유가 주님의 것이고, 우리는 늘 주님의 말씀과 그 주님을 예배하는 모습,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의 태도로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방부제를 쳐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 변질되어가는 기드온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주님의 승리였고, 앞으로 또 다시 오실 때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정말 그 구원의 완성도 주님의 승리입니다. 주님, 우리는 그 승리에 초대받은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정말 스물스물 우리의 삶에 스며드는 그 죄에 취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의 믿음이 그냥 내버려 두면은요, 썩어버리고 맙니다. 우리의 믿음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헌신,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일을 자랑하는 찬양을 통해서, 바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늘 주님 앞에 거룩하게 유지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